우리가 보는 밤하늘의 별들은 모두 과거의 모습입니다. 빛의 속도가 유한하기 때문이죠. 이는 여행 사진을 친구에게 보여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빛이 일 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일광년의 거리에 있는 항성을 지구에서 보고 있다면 빛이 이 항성의 사진을 가지고 오는데 일 년이 걸리게 되므로 일광년의 거리에서 빛이 가져온 사진은 일 년 전 항성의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밤하늘에 존재하는 별들은 모두 과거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밤하늘의 별들이 모두 과거의 모습을 하고 있다면 이 별 중에서 이미 죽어있는 별도 있지 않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당연히 밤하늘에는 이미 죽어있는 별도 존재하겠지만 이런 별이 존재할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죽어있는 별이 있다고 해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떤 별이 살아있고 어떤 별이 죽어있는지조차 알 수 없죠. 왜냐면 정보 전달 속도는 빛의 속도를 넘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빛이 먼 거리에 있는 천체의 정보를 우리에게 전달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이 항성이 어떤 항성인지 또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성 이론에 따라 빛보다 빠른 속도를 가지는 건 존재할 수 없으므로 이 정보가 전달되는 속도는 빛의 속도를 절대 넘을 수 없죠. 따라서 빛이 정보를 가져오는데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면 우리는 이 별이 가지고 있던 일 년 전의 정보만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밤하늘에 죽어있는 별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별이 죽기 전, 즉 과거의 모습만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별이 죽어있는지 알 수 없죠. 하지만 별의 수명을 통해 예상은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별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심장이 총알에 뚫렸을 때? 맹독 버섯 스프를 먹었을 때? 모두 아닙니다. 별은 질량을 잃고 핵융합 반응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죽음을 맞이합니다. 질량이 가벼운 별들은 행성상 성운으로, 질량이 무거운 별들은 초신성을 일으키며 자신의 죽음을 알리게 되죠. 단순하게 핵융합 반응이 끝나는 순간이 별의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별의 수명은 별의 질량에 가장 큰 영향을 받죠. 우주에서 질량이 가장 작은 적색 왜성은 질량이 작기 때문에 내부의 압력이 약하기 때문에 중심부의 온도가 낮은 편인데요. 이로 인해 적색 왜성의 중심에서는 핵융합 반응이 천천히 일어나게 되고 덩달아 적색 왜성의 수명도 길어지게 되죠. 보통 적색 왜성의 수명은 최소 칠백팔십억에서 십칠조 년까지입니다. 이와 반대로 질량이 무거운 거성은 질량이 크기 때문에 내부의 압력이 높아져 중심부의 온도가 높은 별이죠.
그래서 거성의 중심에서는 핵융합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고요. 이로 인해 질량이 가벼운 별과 비교해 더 밝은 빛을 내는 동시에 굉장히 짧은 수명을 가지게 됩니다. 질량만으로 계산했을 때 최대 천만 년 정도의 수명을 가질 수 있죠. 그리고 이를 통해 이미 죽어있는 별의 후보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질량이 무거워 밝은 빛을 내는 수명이 짧은 별을 찾으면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별들을 발견하는 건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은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적색 왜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의 별들만이 수명이 짧은 거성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후보를 못 찾았다는 뜻은 아닙니다. 현재 이미 죽어있는 별의 후보로 약 세 개의 별이 거론되는데요. 우주 대스타 베텔게우스와 Eta carinae, 아이케이 페가시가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 별들은 수년 내에 초신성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미 죽음을 맞이했을 가능성이 큰 밤하늘의 유령들이죠. 그렇다면 이 유령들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먼저 베텔게우스의 경우 구월을 기준으로 북동쪽 하늘에서 오리온 자리를 찾으신 다음 오리온의 겨드랑이를 보시면 베텔게우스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Eta carinae의 경우 용골 자리에서 찾을 수 있지만 아쉽게도 용골 자리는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별자리입니다. 참고로 에타 카리나는 쌍성으로 Eta carinae A, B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중 Eta carinae A가 바로 유령 후보입니다. 아이케이 페가시는 찾기가 조금 까다로운 별인데요. 구월을 기준으로 남쪽 밤하늘에서 페가수스 자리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남쪽 하늘을 바라보면서 목을 위로 꺾어야 합니다. 누워서 보는 게 더 편하겠죠. 어쨌든 이렇게 페가수스 자리를 찾으신 다음에 다시 페가수스 자리의 코 부분에서 에니프를 찾아주시면 되고요. 다시 에니프를 기준으로 삼십 도 방향으로 가다 보면 찾을 수 있는 별이 바로 아이케이 페가시입니다. 아이케이 페가시도 에타 카리나와 마찬가지로 쌍성으로 이루어진 별로 이 두 별 중 아이케이 페가시 A가 바로 유령 후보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밤하늘에 있는 모든 별은 과거의 모습이므로 이 별들 중에서는 당연히 죽어있는 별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별들이 존재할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정보 전달 속도가 빛의 속도를 넘어설 수 없기 때문에 어떤 별이 죽어있는 상태인지 알 수 없죠. 따라서 밤하늘엔 이미 죽어있는 별의 유령이 존재할 수 있지만 이 별이 이미 죽어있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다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밤하늘에 있는 별의 현재 상태를 알고 싶다면 이 별에 직접 다가가 현재 상태를 확인해야 하죠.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도 이와 비슷할 겁니다. 별만큼이나 멀리 있기 때문에 직접 다가가지 않는 이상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빛에 속아 쉽게 주저앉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